그냥 5만원대 아비 하나만 나오면 돼. 그런 의미에서 하수인을 뽑아. 나이스. 야, 요것도 된다고? 오늘 나의 운이. 와! 와!
하나 둘 모여.
와! 이건 됐다. 화장실 갔다 옵니다. 다음 이거 끝나고.
하나 둘 모여.
한기는 송곳니보다 날카롭게 파고들지.
아, 근데 상대가 만만치 않아? 오히려 질 뻔했어. 자, 이거 인도 너무 맛있죠, 지금 이거? 패치워크. 패치워크 이건 돌았네, 이거. 근데 그 와중에 힙스터 잡는 거 진짜 실화냐? 또 맞아. 점심 나가서 먹고요. <laughs> 아, 근데 스카르를 죽여야 되는데. 상대 스카르 덱일 텐데. 아, 정령 끊겼네요. 오케이. 정령 끊겼으면 끝났어요.
보시다시피 제 의뢰인
17개월.
건포. 퇴화. 그 와중에 퇴화야. 근데 이게 셉니다. 패치워크가 7만. 아니, 미친놈인가봐, 진짜. 아니, 이런 거는. 근데 나도 사기쳤으니까 뭐 인정할게요. 수고. 근데 또 세네요. 태아 맞아도. 개사기. <laughs> 뭐야, 이건. 야씨, 뭐냐, 재밌는 건데, 저거? 금단의 암호. 카드를 8장 발견해야 됩니다. 기원의 돌. 내가 카드를 발견한 후에 이 무기가 선택하지 않은 카드들을 냅니다.
미안해, 뻐끔아. 지금 일하고
애매하잖아. 그래도 묻어둔 증거도 결국에는 좀 코스트 높을 때 써야 되지 않을까.
아씨, 뭔지 몰라도 재밌어 보이네 이거. 야, 발견 오지게 하네? 야, 누가 8발견이 오래 걸린다고 했냐. 벌써 4발견인데. 누가 저걸 오래 걸린다 하였는가.
자연을 위하여,
또 발견하는데요? 누가 오래 걸린다 하였는가? 야, 발견하고 씨 이거까지 땡겼는데요? 이런 미친 6stack인데요? <laughs> 아니 발견 누가 <laughs> 나도 이럴 줄 몰랐다. 나도 <laughs> 이럴 줄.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저거 제이나 아니라 리노 잭슨 아니냐. 발굴 겁나 잘하네.
아니, 미쳤나봐요.
자연을 위하여,
나 아비하나? 아, 교환할걸, 띠바. 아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근데 벌써 깼어. 이거 뭐 어쩌란 얘기냐, 저거? 나 진짜 저거 두려워. 아니, 얘네들 왜 이렇게 정리를 잘해? 아니, 귀신 같네, 진짜.
반짝임의 향연 하늘을 뒤덮. 미안해, 뻐끔아. 지금 일하고 있잖니.
이 무기가 선택하지 않은 카드를 근데 언제 발견해? 이거 언제 그냥 발견 카드로 아무거나 이제 발견한 후에 그렇게 된다는 얘긴가 본데?
같이 회전하며 비상하라.
이건 뭐냐고? 잠시 빌린 물건이다.
아, 광합성이냐, 이거 자라난 수목이냐인데. 그래도 광합성이 낫겠지, 일단은. 손패가 많이 없으니까. 여기서 또 수목을 찾을 수 있는 거라서. 아샤메인? 1마나 아샤메인이요? 자, 1마나 아샤메인이요? 아이,
당신 머리 말고
뭐하는 끼끼야. 이것도 발견이라서 이게 이렇게 되네? 레전드 사건. 늦었어요? 야, 게임이 너무 재밌는 거 아니냐, 이거? 와, 잠시만! 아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당신 머리 말고 내 머리를 쓰시오.
늦었수도 있겠.
변 주고요. 지금 손패 비워서 아샤메인 내면 지금 맛있으니까. 그리고 느조스 나가서 이득 교환한 다음에 생명의 순환 해가지고 같은 비용의 무작위 카드를 교체. 야, 씨, 이거랑 이거랑, 야, 미쳤는데 이 시너지가? 이거 발견이잖아. 양컷 당했고요. 트롤 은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발견해보나? 야, 이거 게임 정신, 아! 이름파도 뭐 잘 썼고, 룬새긴 구슬까지. 본체. 일단 이것만 안 죽으면 이거 가능해가지고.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드로우 카드도 좋고요 지금. 근데 뭐 드로우 카드가 지금 심포까지. 아, 그만해봐! 오케이, 살았다. 살았으면 오멘! 아, 오멘. 아니, 아샤메인을 좀 내고 싶어 님들아. 지금 제가 그냥 여기서 내자. 와우, 너무 맛있는 카드가 너무 많아요 이거. 야, 너무 야무진 카드가 많다. 게임이 너무 재밌다. <laughs> 역시 매법사야.
카드가 너무 많아요.
아, 지금 타르 덩어리 이런 거 할 때가 아니죠? 예, 그냥 자빠졌죠 상대. 요걸로 이제 뭘 할 수 있느냐인데. 뭐야? 아, 발견했으니까 또 이게 발동한다고? 아, 나 이거 뭐가 어지럽네 이거? <laughs> 이것도 결국 발견이니까 이거 뭐 거의 이거 뭐 끝난 거 아니야? 오멘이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질풍인데 뭐. 와, 개사기! 야, 아비아나가 사기인데요? 급속이 되는 게 너무 좋구만. 제발 다음 턴 아비아나 럭키 터져라. 어? 와!
오리
하늘을 뒤덮.
게임 붐 아픔 찍찍? 찍찍이라 했냐 지금? 응원해야지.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게 왜 있어 너 드루이드가. 잃어버린 원십일용. 야! 미다! 아, 미다!
같이 회전하며 비상하라.
안전하단다. 편히 쉬거라 아이야. 이젠 안전하단다. 개사기. 쌉싸기. 아니, 상대 지금 1만원 훔쳐가서 안 나가는 게 이해가 안 되진 않아. 뭔가 있을 수도 있어. 있을 수 있... 야야야, 천벌을 써야지. 어우, 뭐야 이건 무슨 뜻이야. 피해를 받은 내 하수인을 복사하여.
타우렌 그런지가 내 취향이지.
물공급지요.
미안해, 뽀끔아. 지금 일하고 있잖니.
피해를 받은 하수인을 복사하는 거네. 그러니까 얘를 좀 피해를 일단 받고 감시자 나불대는 녀석을 하면 되겠는데요.
진영을 갖춰라.
뭐야 이거. 이 하수인이 살아있는 동안 잠깐만.
트레사돈 함대 진영을 갖춰라.
아니야 이거
너 때문에 망했어.
잠깐만.
두려워 마라.
아니 노잘인데요?
너 때문에 망했어.
그냥 이거를 하고 미다만 복사할게 그러면. 이렇게 하고 얘는 잡아야 되니까.
방해할 수는 없다.
편히 쉬거라. 두려워 마라.
예? 트레샤돈 함대 소집 2와 천보를 부여합니다. 2도가 살아있으면은 계속 반복된다. 2도.
우리는 조화를 이루며 존재하지요.
그냥 질 수가 없다 님들아. 뭐 어떻게 져야 돼 이거. 이거 끝난 거 아니야 딜이? 야 10, 10 더하기 8 더하기 5 대충 끝난 거 같은데?
방해하지 마라.
아니 뭐야, 계속 버프할 수 있잖아 이거. 뭐야 이거. <laughs>
꿈꾸던 시기는 끝났습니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야, 그래도 나는 하수인파야. 그냥 늦게 발견해도 이기잖아. 하수인으로 그냥 반반 가다가. 그래도 하수인파야. 아, 일단 하수인 내면서 발견은 이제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아. 야, 창조의 힘도 좋네 지금 보니까. 아, 미친! 아니, 운바. 발견의 발견을. 이런 발견, 이런 미친! 4stack? 아, 웅덩이 쓴다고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쟤는 은하계 그건가 본데? 아, 근데 아뮬렛만큼은 진짜 퀘스트 깨고 하고 싶긴 하다, 뭔가.
태워버리겠어.
일단 약하고.
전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 아마.
야, 이거 7코를, 야, 이거 퀘스트 깨고 7코를 하면 어떻게 되는 건데? 야, 7코를 하면 호로록. 야, 가자. 아니, 정리를 잘해, 근데. 일단 이건 할게요. 아, 뭐야, 그럼 40, 아, 하나는 발견하고, 아, 맞네. 하나는 발견하고 하나는 잡아뜨린 거지. 아, 맞다. 아이, 뭐함? 닥쳐봐!
돌군단 집합!
아, 몰라. 나 그냥 할래, 이거. 아, 아닌가? 아, 씨. 아, 잡자. 아니다, 할래! 야, 잠깐만. 이걸 집어오면 두 개 다 쓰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나한테 힐을 해주면 상대한테 힐해버리기? 그래도 괜찮아. 아니지, 회복을 왜 집어. 이걸 까는 게 중요한 건데 지금. 되게 의미 없는 플레이어. 이거는 이게 훨씬 좋아 무조건. 아, 근데 종신형 두 개 이거 정리하는 게 말이 되냐? 축하해. 근데 축하하고 일단 여기까지는 할게요. 상대 조금 세게 나오니까 리스펙하고. 아, 여기까지 정리할게. 야, 그러면은 야, 이거 쓰면은 두 개 다 써준다는 거 아니야? 이런 미친 개사기 게임. 개사기, 개사기, 개사기. 이런 미친 개사기. 주머니 쓰면 어떻게 되냐고. 나도 몰라. 알아서 써줬겠지. 알바노 그거는 대충 써주셨겠지. 야, 이걸 집어와야 이 두 개가 나가는 거 아니야. 아니, 뭐, 다 나오잖아. 아이, 그래. 나이스!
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 <laughs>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
아이, 뭐야, 줍줍 저거.
두통만 생길 테니.
졸라 롬메스를 주었다고? 아니, 롬메스를 주웠어. 저 미친. 줍줍 잘 주웠네? 어? 어? 잠깐. 어? 어쨌든 이 용을 못 잡으면 아플 텐데. 18, 23. 끝났다. 야, 야무지네. 행복하스 노잼이네?